아 해랐으면 아 이렇게 여세요. 그러니까 눈을 크게 하면서 이 뚜껑을 여시는 거예요. 그 성악하시는 분한테 저도 배웠는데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손으로 턱을 못 내려오게 하시고요. 입을 아 벌리세요. 시작. 아. 입을 벌리세요. 입을 벌리세요. 네, 그때 느낌이 어떠세요? 그때 여기가 열리면서 눈을 크게 뜨시면서 여기가 크게 벌어져요. 근데 제가요, 공명을 이 사람 입을 찍고 네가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 드릴 수가 없어요. 본인이 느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방법만 알려드리는데 그런 느낌으로 한번 아 하시고 나서 다시 이름 한번 얘기해 보세요. 조금 더 달라져요. 자, 위로 올릴게요. 시작. 아. 네, 닫으시고요. 안녕하세요. 자기 이름 한 번만 더 해보실까요? 시작. 안녕하세요. 땡땡땡입니다. 네, 그 귀로 자기 공명이 나중에는요, 요령이 생기면 들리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을 알려드리면 공명을 할 수 있는 방법이요. 우리나라 자음에 콧소리가 들어가는 자음이 세 개가 있거든요. 영어도 마찬가지인데요. 콧소리 들어가는 자음이 니은하고요, 미음하고 이응이 콧소리가 들어가요. 이렇게 되잖아요. 니은 이렇게 되잖아요. 니음, 니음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거는 콧소리가 원래 들어가요. 자, 내가 만약에 콧소리를 잘 못 낸다 그러면 이응만 넣으시면 돼요. 오빠 밥 먹었어? 콧소리 아니잖아요. 근데 이응을 넣으시면 오빠 밥 먹었어?
오빠.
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응을 넣으시면 다 콧소리가 되고요. 그럼 반대로 이응을 빼시면은 다 콧소리가 안 나와요. 그래서 콧소리를 아, 저는 원래 그래요. 아, 원래 안 그래요. 그런 <laughs> 애교를 이제 가지고 있는 분들이 본인이 싫어, 스스로 싫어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그런 분은 이응을 빼드리는데요. 니은, 미음, 이응이 없는 문장이 있어요. 예를 들면 <clears throat> 저곳이 그때 그 집이다. 여기에 니은, 미음, 이응 없지 않습니까? 저곳이 그때 그 집이다. 니은, 미음, 이응이 없거든요. 그러면 저곳이 그때 그 집이다를 하시고요. 코를 다 막아요. 숨 못 쉴 만큼 딱 막으셔서 만약에 저곳이 그때 이렇게 하시는 분은 쓸데없이 콧소리를 넣으시는 분이에요.
코를 다 잡아도요. 저곳이 그때 그 집이다. 저곳이 그때 그 집이다. 똑같이 나와야 돼요. 한번 해보세요. 자, 떼고 저곳이 그때 그 집이다. 막아보세요. 저곳이 그때 그 집이다. 똑같이 나오나요? 똑같이 안 나오는 분은요, 습관이요. 항상 말을 아, 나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에요.